만세 삼창을 리드하라고 이렇게 부탁받았을 때 어떤 마음으로 만세 삼창을 했을까, 그걸 생각해 봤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포인트로 생각해 보이는데, 3.1절 그때 참 일경의 위험을 무릅쓰고 죽음을 무릅쓰고 참 용기를 가지고 했던 그 심정, 그것도 있겠고요. 또 하나는 8.15, 즉 74년 전에 오늘 해방을 맞이했을 때 그 감교와 감사와 그 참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만세 삼창을 했을 겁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도 같은 마음으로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. 제가 리드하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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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